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오늘은 운남동에 위치한 이제 건축물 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리러 왔는데요. 우선 이 뒤에 보이는 게 인천 뭐 중구 제이 청사인데 영종에 필요한 관공서 업무는 다 여기서 보신다고 하면 됩니다. 뭐 토지 인허가, 뭐 건축 인허가 같은 거. 음. 지금 요렇게, 어, 잠깐만 요렇게 한 바퀴 둘러보면요. 쭉 요 라인만 일 층에 상가가 가능해요. 주거 뭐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상층부는 뭐 원룸 투룸으로 가능하고 일 층에는 점포가 가능합니다. 요 라인만. 안쪽에는 주택만 지어야 돼요. 참고로 요 뭐 건너편 땅들은 보니까 평당 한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네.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이제 완전 여름이다, 여름. 자, 이제 제가 여기서 매물 설명 간략히 드릴 건데요. 우선 대지 면적은 구십 평입니다. 그리고 어, 연면적, 건평, 건축물이 있는 면적은 오십사 평이에요. 그리고 매매가는 칠억 오천인데 주변에 땅이 평당 한 오백 정도의 시세가 잡혀 있고, 지금 이제 우리가 뭐 요 건물로 건축물을 건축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 건축비는 뭐 한 사억 삼천 정도 들고 땅값하고 하면은 이대로 땅을 사서 짓는다고 했을 때 거의 한 십억 정도가 들어요. 그러면은 음, 매물 십억 정도 하고, 안에 지금 인테리어 돼 있는 거 제가 볼 때는 이거 한 일억 정도 들었다고 봤을 때는 한 십일억 정도 되는 가치겠죠. 근데 지금 좀 급하게 정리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런 매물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이 적합하냐면, 내가 땅을 사서 건물을 뭐 막 삼, 사 층까지 짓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요렇게 일 층으로 하나 지어서 내가 개인적으로 자신 있는 영업, 뭐 장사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딱 적합한 거고요. 가장 좋은 거는 이대로 인수하셔서 뭐 프랜차이즈 커피점을 인테리어 크게 안 바꾸고 입점을 시키든가, 본인이 자신 있으면은 이분처럼 이렇게 개인적인 커피 전문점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음, 건축물 높이는 육 점 칠 미터로 나오고요. 지금 건축물 대장상은 경량 철골 구조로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부 자재는 징크 자재 같아요. 징크로 가장 많이 씁니다, 요즘에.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영종 제이 출장소 중구청인데, 여기에 주로 어떤 업무를 보냐면 상세히 설명드리면 보건소 있고, 그리고 여권 발급할 때 여기 와야 되고, 신용재단도 있고, 뭐 차량 등록, 폐업 그런 거 할 때도 여기 와야 되고, 그리고 뭐 여권 만드는 거 얘기했나? 어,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영종도 내에 중구청, 중구 관할에서 내가 이제 땅을 사고 인허가 받고 뭐 수도, 도로, 기반시설, 뭐 건축 허가 받으려면 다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어쨌든 이 매물 인접지에 관공서가 있다는 건 좀 큰 장점이겠죠. 음. 제가 뭐 설명은 뭐 어느 정도 다 대략 드린 것 같고요. 어, 요렇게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내부 영상 살짝 찍고 요게 주변 찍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